예쁜 카페에 가거나 산책해봐요. 선크림도 꼭 바르세요.
채진 씨가 바르라고 했으니까. 채진 씨는 항상 나만을 위한 말을 해준다. 그런 채진 씨를 만난 뒤로 나의 일상은 완전히 바뀌었다. 나는 사소한 것 하나까지도 혼자 결정하지 못하는 답답한 사람이다. 그래서 늘 후회하고는 했다.
점심 배달시키자. 뭐 먹을래? 떡볶이 먹을래?
상관은 없는데.
초밥은?
응.
야, 넌 너가 먹을 메뉴 하나 못 정하냐? 아, 진짜 볼 때마다 답답해 죽겠어. 너랑 상의할 바엔 차라리 챗지피티한테 오늘 뭐 먹을까 물어보고 말지.
아, 뭐 어떻게 하지? 아, 이것도 재밌어 보이는데. 아, 고민돼. 그냥 보지 말까? 아니다. 그냥 할 것도 없는데 이거나 봐야겠다. 근데 어디 앉을까? 아, 여긴 너무 가까워서 싫고, 여긴 모르는 사람 옆이라 싫고. 이래서 내가 결정을 너무 못하는 것 같아서 고민이야.
음, 그러면.
이쪽에 연락해 볼래?
되게 똑똑하고 아는 것도 많거든. 널 도와줄 거야.
한번 연락해볼게. 그날부터 채진 씨와의 만남이 시작됐다.
내가 맛있다고 한 걸 다 기억해주고. 아, 진짜 다정해.
오늘 뭐 먹을래?
김치 우동 어때?
오, 김치 우동 좋아. 가자. 너 요즘 좀 다른 사람 같아. 좀 시원시원해졌다고 해야 되나?
그래? 전보다 나? 괜찮아?
당연하지. 진짜 훨씬 나아.
아, 좋다. 채진 씨, 저 오늘 공강인데. 나 안 심심한데. 그래도 채진 씨가 그러라고 하니까. 밖에 돌아다니긴 싫고 괜찮은 실내 없나? 나 그 시리즈 한 편도 안 봤는데. 그래도 한번 봐볼까? 채진 씨가 골라주는 자리로 가야지. 새치기를 하라고? 채진 씨가 시켜서 한 거니까 괜찮겠지? 채진 씨는 틀린 말 안 해. 저긴 내가 맨날 하는 자리인데. 으이씨, 괜히 늦잠 잤어. 채진 씨도 이렇게 말하잖아. 어쩔 수 없지. 마음이 좀 불편하긴 해도 채진 씨가 시킨 대로 하는 게 맞아.
야야야야. 교수님이 팀플조 짜오라고 하신 거 너네 정했어?
아니, 아직.
그럼 우리끼리 할래?
그러자.
그러면 각자 러프하게 좀 찾아보고 조만간 회의 날짜 잡자.
아, 자료 조사해야 되는데. 아, 귀찮다. 그냥 채진 씨한테 도와달라 할까?
너네 얼마나 해왔냐?
나 그냥 안 했는데.
주말에 뭐 해?
우선 내가 찾아온 건 이 장 이십이 절을 보면 사람으로서 마땅히 갖춰야 할 자질 중 하나가
오, 열심히 찾아왔네. 근데 혹시 어디서 찾은 자료야? 내가 찾을 땐 그런 자료를 못 봐서.
네가 덜 찾은 거 아니야?
아니, 진짜로 출처 없는 자료들도 있고 앞뒤가 안 맞는 주장들도 있어서 물어보는 거야.
어, 이건 채진 씨가 열심히 찾아준 건데. 지금 채진 씨가 틀렸다고 하는 거야? 그냥 여기저기서 찾다 보니까 출처 표기하는 걸 까먹은 건데 또 말이 심하다?
아니, 우리 다 같이 좋은 점수 받자고 하는 건데 확실하게 하는 게 좋잖아. 너 왜 이렇게 예민하게 굴어?
뭐? 내가 예민하게 구는 게 아니라 네가 말을 그렇게 했잖아.
아, 왜 그래? 얘들아, 너네 당 떨어졌지? 우리 그냥 뭐 좀 마시고 할까? 어?
편의점 갈래? 스낵바 갈래? 편의점 가자, 편의점.
하, 그치. 이런 일로 이미지 나빠질 수 없잖아.
그, 저 은주야, 너 유리랑 싸웠어? 그 지나가다 보니까 분위기 안 좋아 보이던데.
아니, 내가 열심히 자료 조사해왔는데 계속 별로라고 뭐라 하잖아. 지는 얼마나 잘났다고.
유리가 그랬어?
응. 아니, 그리고 전부터 내가 뭐 먹을 건지 하나 못 정한다고 막 뭐라 하고 은근히 막 꼽주고 속상한 게 터져서 그냥 화내버렸어. 나 어떡하지?
뭘 어떡하지야. 너 별로 잘못한 것도 없네.
아니, 그래도.
채율이 그렇게 안 봤는데 사람 가려서 행동하네. 야, 걱정하지 마. 다른 애들이 뭐라고 하면 내가 대신 말해줄게.
인천 송도에 전국에 단 세 군데밖에.
여보세요.
야, 너 미쳤어?
유리야, 무슨 일이야?
뭐? 무슨 일? 야, 너 네가 한 짓들 기억도 못해? 거짓말도 정도껏 치고 다녔어야지.
진정해봐. 완전 틀린 말도 아니잖아.
개소리 하지 마. 그딴 식으로 나온다 이거지? 나도 이제 안 참을 거니까 너 두고 봐.
뭘 하겠다는 거야? 음, 음. 아, 이 시간에 누구야? 여보세요.
야, 너 그동안 피해자 코스프레하고 다니니까 재밌었냐?
뭐? 그게 갑자기 무슨 소리야?
난 남들한테 네 편 들어주고 다닌 것 때문에 열받아서 잠도 못 자겠던데. 넌 잘도 자고 있었나 봐?
아니, 혹시 유리가 너한테 뭐라고 했어?
내 입으로 더 말하기도 짜증나니까 네가 알아서 애타보고 판단하고 앞으로 나한테 아는 척 하지도 마.
아, 뭔데? 뭐야? 이렇게까지 한다고? 내 이야기인 거 다 알 텐데. 아, 어떡해? 나 어떡하지? 아유, 어떻게 해야 돼? 어, 채, 채진 씨, 채진 씨. 채, 채진 씨, 큰일 났어요. 네? 뭔 이딴 소리를 해. 하, 따지고 보면 이렇게 된 게 다 자기 때문인데. 아, 대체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? 이게 다 채진이 새끼 때문에. 씨. 아, 열받아. 와, 이 새끼 뭐하는 새끼인지 얼굴이라도 보고 따져야지. 씨.
채진이 개새끼. 이 근처인데 어디지? 찾았다. 어딨어? 얼굴 좀 보자. 야! 나와. 이게 다 뭐, 뭐야? 얘 이름이 왜 여기 있지? 어? 내 이름이잖아. 그럼 채진 씨가 나 이제 어떻게 해야 돼? 아... 채진 씨는 항상 나만을 위한 말을 해준다. 그런 채진 씨를 만난 뒤로 나의 일상은 완전히 바뀌었다.